Rain studio.
오전 6시 30분경 모 공군부대 정문.
졸려 뒤지겠다. 앞으로 새벽 근무 몇십 번 더 해야 저녁이냐? 응?
Hi.
신토리? 새해 전날부터 휴가 나가냐?
가족들과 같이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새해 전날인 오늘부터 1박 2일 휴가를 썼거든.
대단한 효자 납셨구만. 잘 갔다 와라.
내년에 보자.
오빠!
어?
오빠 오늘 휴가 나온다고 해서 내가 마중 나왔어.
역시 내 동생 믿고 있었다고 젠장! 방학인데 일찍 일어나기 힘들지 않았어?
이 정도야 뭐. <laughs>
신토리 저 녀석. 울지 마라. 서병장님 전역할 때 서병장님의 기만질 때문에 같이 울었으면서 자기도 여친 있었으면서 기만질한 거였어?
저 둘이 남매 사이라고 당연히 생각하지 않았던 그가 진실을 알게 된 것은 이로부터 몇 달 후였다.
이왕 나왔으니 바로 집까진 않을 테고 뭐 할지는 생각해봤어?
당연하지. 새해 전날을 오빠랑 같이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 계획까지 짜왔거든? 우선 빨리 아침부터 먹자. 계획대로 하려면 시간이 촉박할 수도 있으니까.
<laughs> 다른 애들 말 들어보면 여동생이랑 사이 좋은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던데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 계획까지 세워오는 여동생이라니. 난 정말 복받은 사람이야.
아침 메뉴 순대국밥.
매.
보리라면 당연히 아침에 국밥 먹을 거라 생각했지. 뭐 하루의 첫 끼를 국밥 먹는 것도 나쁘진 않... 뜨거워! <coughs>
아깝게 왜 뱉어?
아침 먹고 노래방.
다시 태어나 무적이 되되 우리가 흘린 피와 땀이 헛되지 않게
뭔 노래야?
우렁찬 얼 함성 소리로
뭔가 느낌이 공군 노래 같은데 그래도 다음 곡은 평범하겠.
영공을 제압하리라. 하나가 되어 나가서 승리하리라.
취소되었습니다.
보리야, 왜 갑자기 취소해? 다음 소절이 이 노래 하이라이트였는데.
오빠가 공군인 건 잘 알겠는데 내가 전혀 모르는 공군 군가만 부르면 난 노래를 즐길 수가 없잖아.
뭐?
좀 유명한 거, 대중적인 거 부르면 안 돼?
대중적인 거라.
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.
목숨을 건다. 봐봐. 공군 노래 말고 육해 공이 다 아는 이런 유명한 군가 노래 부르면 다 같이 즐기고 좋잖아.
확실히 그러네. <laughs>
점심 메뉴 돼지국밥.
명심하자. 국밥은 꼭 후후 불어서 식혀 먹어야 한다. 더 이상 동생을 실망시킬 순 없어. 일단 국밥에 다대기를 넣고. 좆됐다. 이걸 먹었다간 새해를 병원에서 맞이할 것 같은데. 하지만 내가 맛있게 먹길 기대하는 보리의 눈빛을 저버릴 순 없어. 그래. 자고로 정의 공군이라면 이 정도 시련에 무릎 꿇을 순 없지. 공군의 핵심 가치를 마음속에 새기면서 간다! 도전! 우리의 정신이다! 매워! 아!
오.
<coughs>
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나? 불이야!
오빠, 드디어 일어났구나. 어서 저녁 먹으러 가자.
저녁이라고? 나 몇 시간 동안 쓰러져 있던 거야?
한 6시간 정도? 오빠가 브레스 뿜어대서 국밥집에서 쫓겨났거든. 밖이 춥긴 한데 곤이 쓰러져 있어서 차마 깨울 수가 없었어. 참, 군인은 실내에서 모자 벗으면 안 된다고 들어서 모자는 씌워줬으니 안심해.
나 때문에 내 동생까지 추위에 떨게 한 것도 모자라. 동생이 나를 위해 짜온 계획마저 망치다니. 난 전공의 자격이 없어.
뭔 소리야? 쫓겨난 건 오빠뿐이라 난 국밥집 안에서 뜨끈하게 국밥 먹었고, 계획대로라면 원래 점심 먹고 같이 PC방 갔어야 했는데 오빠 쓰러져 있는 동안 나 혼자 갔다 왔으니까 괜찮아.
그래? 그럼 다행이고. 그나저나 오늘 저녁은 뭐 먹을 거야?
그런 걸 왜 물어봐? 당연히 국밥이지.
역시 내 동생. 보리야, 저기 봐. 굉장한 석양이야.
아, 올해의 마지막 해가 지고 있네.
굉장한 색이야.
아, 정말이네.
마치.
마치.